안녕하세요, 여러분. 투자에 있어서 앞으로의 경제 상황을 미리 예측하는 데 도움을 주는 경제지표. 매주, 매달, 분기별로 쏟아져 나오는데요. 많아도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주식제값 찾기가 투자의 제일 중요한 지표만 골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첫 번째로 등장할 경제지표는 무엇일까요? 바로 경제지표 중에서 단연 1등으로 제일 중요한 지표, 고용지표입니다. 왜 제일 중요한 지표이냐고요? 고용지표를 통해 가계소득, 소비 지출, 기업 이익의 변화를 예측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고용률이 증가하면 사람들이 더 많은 돈을 벌게 되어 소비가 늘어나고 이는 기업의 매출 증가로 이어집니다. 하지만 고용률 증가가 항상 긍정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고용률이 너무 높아지면 임금 상승 압력이 증가하여 인플레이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는 결국 금리 상승을 초래하여 채권 가치가 하락하고 달러 가치는 상승하게 됩니다. 따라서 고용지표는 경제의 복잡한 상호작용을 이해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합니다. 오늘은 투자 시에 꼭 확인해야 할 고용지표 두 가지 JOLTS 구인건수와 비농업 고용지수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JOLTS 구인보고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JOLTS는 Job Openings and Labor Turnover Survey의 약자로 미국 노동통계국에서 매월 초 화요일 또는 수요일에 발표합니다. 이 보고서는 미국의 고용시장이 얼마나 많은 일자리를 제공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JOLTS 보고서에서는 세 가지 주요 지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Job Openings는 구인 건수로 기업에서 채우려고 하는 일자리 수를 의미합니다. Hires는 신규 채용 수로 특정 기간 동안 채용된 직원 수를 의미합니다. 마지막으로 Separations는 이직 건수로 특정 기간 동안 퇴사한 직원 수를 의미합니다. 여기에는 자발적 이직, 해고, 퇴직 등이 포함됩니다. JOLTS 보고서의 구인 건수 증가세는 노동자 우위 시장을 의미합니다. 이는 임금 상승 심화 가능성을 높이고 파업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아지며 물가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구인 건수 감소세는 사용자 우위 시장을 나타내며 임금 상승 둔화 가능성과 실업자 수 증가 가능성을 높입니다. 흥미롭게도 JOLTS 구인 건수와 주가지수의 상관관계는 매우 높습니다. 예를 들어 JOLTS 구인 건수와 S&P 500 지수의 상관관계는 0.93에 달합니다. 이는 고용시장의 상태가 주식시장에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다음으로 비농업 고용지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비농업 고용지수는 미국 노동통계국에서 매달 첫 번째 금요일에 발표되며 농업을 제외한 모든 산업에서 새롭게 창출된 일자리 수를 보여줍니다. 비농업 고용지수는 특히 노동시장 조건을 정확하게 반영한다는 점에서 통화정책 결정을 내리는 데에도 필수적인 노동시장 지표 중 하나입니다. 비농업 고용지수의 증가세는 노동자 우위 시장과 임금 상승 가능성을 나타내며 파업 증가와 물가 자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반면 감소세는 사용자 우위 시장과 임금 상승 둔화 가능성을 나타내며 실업자 수 증가 가능성을 높입니다. ADP 비농업 고용지수는 ADP사에서 조사해 발표하는 비농업 부문에 새로 창출된 일자리 수를 나타낸 지표입니다. 이 지표는 노동청에서 발표하는 비농업 고용지수보다 이틀 먼저 발표해 흔히 비농업 고용지수의 선행지수라고 불려집니다. 실제 데이터의 신뢰도가 높지 않은 편으로 참고하는 정도로 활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평균 시간당 임금 지표는 노동시장의 강도를 알려주는 지표입니다. 기업이 임금을 인상한다면 직원을 유치하거나 유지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을 의미할 수 있으며 이는 노동시장이 매우 견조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Fed와 같은 중앙은행은 임금이 올라 경기가 과열되는 것을 막기 위해 금리를 인상할 수 있으므로 통화정책의 의사결정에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가장 중요한 고용지표 JOLTS 구인건수와 비농업 고용지수 그리고 함께 참고할 만한 지표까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소개될 경제지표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